오늘은 우리 2주년 기념을 맞아서 사진을 찍으러 갈 거예요. 수비가 또 준비한 코스가 있다고 해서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 모처럼 커플룩으로 similar look으로 좀 맞춰 입고, 일단은 지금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서문시장으로 갑니다. <laughs> 우리 또 서문시장에 성주국수라고 이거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, 그 성주국수 이모님께서 또 저를 굉장히 또 좋아하십니다.
맞아.
오늘도 기대에 부응하러 한번 가봐야죠. 맛있게 점심 먹고.
하우스 짠할래?
짠.
짠.
야바이 반응이 시작했어.
응.
오, 치즈 막 나온다. 감사합니다.
치즈.
오, 이쁘다. 맞지 여보?
응.
뭔가 좀 요리 같지 않아? 더?
짜잔.
오씨, 여기 나 이런 데 처음 오거든 저기요.
나도.
이자또
어, 이자또. 여기는
수비가 데리고 왔습니다. 여기는 정장 맞추는 곳인데 떨리노.
가볼까요?
가볼까요?
네.
저 정장 맞추러 왔어요. <laughs> 뭔가 원단들과 이걸 뭐라 하냐, 샘플들이.
응.
이게 딱 맞는 거고, 맞죠?
네, 색깔은 차콜도 상관없어요.
아,
사이즈 이 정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, 저는.
이것도 같은 사이즈죠. 그냥 색만 다른 거죠.
네, 맞아요.
그냥 나는 색이 이 색이 더 나은 것 같은데.
음.
자기는? 아, 뭐 상관없나?
어, 나도 뭐 그런 거 같은데.
눈이 좀 더 편해. 이거 all black 입으니까 너무,
잘 모르겠긴 한데, 여기서.
아니 그 느낌이 이게 좀 다르긴 해.
음.
근데도 이게 끌리는데.
아, 그러면,
뭐 하셔도 네, 상관없어요.
난 이 색이 더 좋은 것 같아.
끌리는 걸 해야지. 그렇게 해, 그러면.
입고 차이가 있긴 있네.
어, 그러네.
자, 옷 치수 다 재고 컬러랑 이런 거 기본적인 거는 잘 접수하고 왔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오늘 되게 좀 여보 덕분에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내가 잘해야지. <laughs> 여보 좋은 추억 시켜줘서 고마워요.
응. 네.
이제 오늘 대망의 코스 2년 기념 사진 찍으러 가요. 간판 와리 편
아마 그러네.
맞는 것 같은데?
어.
<laughs>
아,
10분 일찍 도착. 잠깐만 기다려. 아 맞네, 우리 좀 기다리자.
네, 그 10분 차인데.
어? 아 맞네. 그럼 잠깐 대기할 수 있겠다. 안녕하세요. 셀프 사진 촬영인데 왜 긴장되지? 찍어주면 뭐.
어, 미안.
촬영할 거고요. 안 되시면 바로 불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응? 하나, 둘, 셋.
아주 이상한데.
앉으면 안 되겠다.
안 되겠네. <laughs>
시간 얼마 안 남았어.
됐어 됐어.
어.
됐다 됐다. <laughs> 결국 마지막에 친 걸로 하는 걸로 합시다.
축하합니다.
끝.
적혀있네. 원본 추가.
아, 적혀있구나.
아이고.
결국 원본 추가를 하기로 한.
촬영한 전체 원본 파일. 한 장.
앞에 혹시 화면 보이시나요?
네. 네.
요 사진이랑 요 사진 이렇게 두 장 수정할 거고요.
네. 네.
보시고 너무 어색하거나 더 원하시는 부분은 편하게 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네.
놔두고 싶으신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그건 빼고 지우셔도 됩니다.
어,
난 다 지울래.
다 지워주세요.
두 분 다 지울까요?
네네네. 다 지워주세요.
점이 또 있나? 아, 여기 이건 놔둘까?
아, 아이, 됐다.
<laughs>
어차피 보이지도 않.
매력점 아이가?
다 지워주세요.
약간 그 본인들만의 그거 있는데요.
아,
네.
왜 약간 이 점은 뭔가 내 점이야 약간 이런 게.
아니 근데 나 원래 매력점 있었는데 다 없어졌노?
아, 없어졌어요.
다 날라갔노? <laughs> 다 해가 그런가 보다.
어, 어, 그, 어때?
이 색깔 진짜 살짝 넣었거든요.
어때?
어?
요게 원래 전이고 요게 지금 블러셔랑 색깔 조금 넣었습니다.
어,
요 정도
해야 될 것 같다.
해주세요.
괜찮으신가요?
더 넣으면 안 될 것 같다, 근데 맞지?
<laughs> 지금 딱 요 정도는 괜찮으세요?
음. 네, 딱 좋아요.
응, 네.
아무분이 뽑아주시면 됩니다.
자, 자기 한번 뽑아볼래?
네.
1등은 지금 1월 달에 쓸 수 있는 무료 촬영권이고
응.
네.
1등부터 6등까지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
요 중에서 뽑아주시면 돼요.
개인적으로 1월달에 그거 뽑자.
<laughs> 몇 등이에요?
아,
어, 뭐야?
<laughs> 그래서 5등!
5등이다, 5등.
아, 5등이야?
아, 왜?
너무 실망하시는 거 아니에요?
감사합니다.
쿠키 포장한 것 같다.
귀여워요. 이것도 다 진짜 마음에 든다.
마음에 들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이야, 찍어놓으니 밤 됐다. 우리 어딨노?
여기 있다. 오,
여보, 오늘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 있는 수확이었어.
나 너무 너무 좋아. 그리고 보정 너무 잘해주신다.
아무쪼록 잘 찍고 이쁜 사진 두 장 건져서. 근데 이쁜 사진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원본 파일도 받아버렸습니다.
원본까지.
추가 비용이 발생하긴 했지만 우리가 좀 건드려가지고 그것도 나중에 기회 되면 인화 같은 거 해가지고
이니야.
냉장고 줘 붙여놓고 하면 좋을 것 같아.
맞아. 어.
자, 이제 집 가서 된장찌개 끓여 먹읍시다.
야호.
그리고 오늘 메뉴가 이제 소고기 장조림이랑 된장찌개이기 때문에 된장찌개에 이제 재료를 미리 좀 손질을 해 놓을 거예요. 납기로 다 잘려 있는 거 그냥 들고 애들이 손 고추장은 다른 숟갈, 고기 숟갈, 미원 조금 넣고 청양고추 넣고. 아이,
이야.
한 15에서 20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.
꽤 오래. 이쁘다.
자라랑. 와, 지금 여보, 지금 먹어야 맛있겠다.
맞지?
우리 2주년 기념 집밥. <laughs> 이름 붙이기 나름이다.
진짜로.
자, 맛있게 먹을게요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아, 나 잘한다. 꽃게 넣었으면 미치겠는데? 낙지젓갈 한번 먹어보자.
어때?
오늘 하루 완벽했다.
진짜 완벽했어.
이걸로 인해서
마지막에 장식을 진짜 최고.
오늘 하루 일정이 빡빡했는데 그래도 보상받네.
맞아. 응. 응. 그리고 일정이 빡빡했는데 결과물은 다 좋았어.
진짜
응.
오늘도 고생했고요. 행복 무엇이겠습니까? <laughs>
이것이 행복입니다.
자, 다들 12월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12월 동안 행복하시길
바랍니다.
Good night.
I need to know everything, who and the what and the where, I need everything.
아, 두부 너무
맞지?
Trust me, I hear what you're saying, but I like it's new what you're telling me.
조심해.
I'm curious, George, I hop in the Porsche, it's five and a horse, I'm ready for war, I'm coming for throats to turn to a ghost, I need to know everything. Now you be